안녕하세요. 네, 저희는 생활운동 참여하고 있는 부경대학교 YG 패밀리 팀입니다. 몇 가지 인터뷰 해도 괜찮을까요?
네.
첫 번째 질문은 JT 베이스볼 아카데미가 무엇을 하는 곳인지 간단하게 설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, 저희 JT 베이스볼 아카데미는 유소년, 선수반, 그리고 사회인들까지 야구를 하고 싶어하는 모든 분들에게 야구를 좀 더 심도 있게 가르쳐드리고 그리고 운동으로 인해서 몸과 마음을 건강하게 만들어드리는 것입니다.
네.
어리석은 세상은 너를 몰라. 누에 속에 감춰진 너를 못 봐. 나는 알아, 내겐 보여. 그토록 찬란한 너의 날개.
겁내지 마, 할 수 있어. 뜨겁게 꿈틀거리는 날개를 펴 날아올라 세상 위로.
태양처럼 빛을 내는 그대여, 이 세상이 거칠게 막아서도 빛나는 사랑은 난 너를 사랑해. 널 세상에 볼 수 있게 날아 저 멀리. 꺾여버린 꽃처럼 아플 때도 쓰러진 나무처럼 초라해도 너를 믿어, 나를 믿어. 우리는 서로를 믿고 있어.
심장의 소리를 느껴봐. 힘겹게 접어놓았던 날개를 펴 날아올라 세상 위로.
벅차도록 아름다운 그대여, 이 세상이 차갑게 등을 보여도 눈부신 사랑아 난 너를 사랑해. 널 세상이 볼 수 있게 말아처럼 빛을 내는 그대여.
그럼 마지막으로 전국에 계신 모든 소상공인들에게 한마디 해주십시오.
네. 요즘 소상공인들의 경제적인 부분으로 직결되는 사항들이 많이 힘드신 건 확실합니다. 하지만 조금 더 마음을 새롭게 하시고 힘을 내셔서 사업장을 이끌어 나가신다면 분명 전과는 다르게 사업장이 운영될 거라 믿습니다. 대한민국 모든 소상공인들 힘내시기 바랍니다.
왼쪽으로. 자, 카메라에 들어올 카메라에.